힘을 다해 주를 의지하게 하시고 열심을 더하여 정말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김도희 선생 위해서 기도합니다. 임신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태아의 문을 열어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백금란 성도, 김옥매 성도 저희와 함께 신앙생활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셨사오니 하나님이 저들의 신앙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이 강하게 붙잡아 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박연신 집사님, 서로한 어린이 뉴질랜드에 생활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되 건강 회복하여 들려오는 소식이 좋은 소식이 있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이보민 선생 아버지 하나님 21일 날 시험을 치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관호 선생 예수 믿고 구원 얻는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재식 선생 결혼 문제를 놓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결혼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 안재식 선생도 정말 다시금 교회에 나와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유리요한 집사 아버지 하나님이 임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태의 열매를 하나님이 주셨사오니 출산하는 그날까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은혜와 사랑과 긍휼한 역사로 날마다 함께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양정규 안수집사님 집을 새로 건축하고자 합니다. 시공에서부터 마지막 완공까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 양일만 장로님, 서송모 장로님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건강하여 활동하고 생활하는데 불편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강건의 능력을 덧입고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가 응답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입니다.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 26절을 제가 읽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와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1000번째 6616번째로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른데 찬양집 2번입니다. 찬양집 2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마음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 일남전도에 새벽기도 헌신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주중에 오늘 문자 다 보내겠습니다. 이 세상엔 다 때가 있어요. 때가 있어. 전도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면 범사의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또 심을 때가 있고 심을 것을 뽑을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억세면 못 먹어요. 억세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나물도 새버리면 못 먹더라고요. 언제든지 뭐 잘라 먹는 것이 아니라 고사리도 꽃이 피고 새버리면 못 먹잖아요. 쑥도 그렇고 또 죽순도 너무 커버리면 못 먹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의 심령도 너무 억세면 안 돼요. 억세게 살지 마세요. 억세게 좀 부드럽게 사세요. 온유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야 돼요. 우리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부드러울 것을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억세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당신을 소개하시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 이야기는 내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까 너희들도 삶을 살아가면서 제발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서도 정말 억세게 살지 마. 강하게 사는 거하고 억세게 사는 거하고 좀 틀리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은 진짜 억세게 살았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살면 도대체 살아나갈 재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억세게 사셨잖아요. 그 억세게 산다는 그 단어는 좋은 것이지만 마음이 강팍해져서 억세면 안 돼요. 억셌던 바로 완전히 하나님이 짓밟아 버렸잖아요. 10가지 재앙뿐만 아니라 그의 군대들을 그냥 홍해바다에 다 수장시켜 버렸잖아요. 하나님 앞에 억세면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강팍하고 억셌던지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기적이란 기적, 체험할 것이란 체험은 다 보여주셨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강팍하고 억세니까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들어 버렸잖아요. 마음이 억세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교회 와서 여러분 억센 마음을 표현하고 살지 마세요. 늘 부드럽게 모든 걸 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돼. 왜 저러지 그러지 말고 깊이 한번 들여다봐 보세요. 그 사람하고 한번 얘기를 해봐 보세요. 그러면은 그 사람의 심성을 이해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온 배경에 대해서 알게 되면 이해가 되고 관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안 받아들이려고 자꾸 그러니까 내가 갈수록 억세지고 마음이 굳어져서 그렇지. 누구든 한번 다 받아봐 보세요. 다 받으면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좀 온유해봐. 겸손하면 안 되겠어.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헛된 제물을 받지 않으세요. 그래서 가인이 드렸던 제물을 하나님 받지 않으셨잖아요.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헛된 경건을 하나님은 도저히 싫어하세요. 왜냐하면 이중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러십니다. 하나님은 이중생활하는 것을 참 싫어해요. 두 얼굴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세요. 그래서 그의 백성들을 딱 불러놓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야, 제발 너희들은 한마음 한뜻 되어 나를 섬겨야 돼. 얼마나 하나님이 그 마음이 간절하셨던지 옷을 입는 것도 혼방을 못 입게 했다니까. 혼합 재료가 들어간 그 직조된 그 옷을 입지 말라 그랬고, 밭에다가 식물을 심을 때도 하나만 심으라는 거예요. 두루개에다가 콩 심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주신 거예요. 오직 하나요. 오직 하나. 행동도 하나, 삶의 스타일도 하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도 하나. 오직 하나만 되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기도응답 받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정함이 없다는 건 뭐예요? 중심이 잡히질 않아요. 요리 흔들리면 요리 흔들리고 저리 바람이 불면 저리 흔들리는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를 부르실 때 베드로를 불렀는데 베드로의 이름이 뭐예요? 사이몬, 시몬입니다. 근데 시몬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갈대요, 갈대. 바람이 불면, 요리 불면 요리 흔들리고 꺾여지고 저리 불면 저리 쓰러지는 그런 존재가 시몬 베드로였는데 딱 보자마자 야, 너는 페트로스, 피터, 베드로야. 그런 이야기를 하죠. 반석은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주님은 봐보세요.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다 같이 베드로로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흔들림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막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가 마음이 얼마나 흔들렸겠어요. 늘 이야기합니다만 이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모세도 감당이 안 됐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처음부터 모세를 힘들게 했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가 유대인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압제하는 애굽의 그 군인을 쳐 죽여버렸잖아요. 그렇잖아요. 오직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근데 그때 유대인끼리 싸우고 있으니까 그게 싸움을 말렸더니 어제 너가 애굽 사람을 죽이더니 오늘은 나를 죽이려고 그러냐? 해봐, 죽여봐 그랬어요. 그 일이 탄로가 나서 결국 모세가 그 험난한 세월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40년 동안 거기서 칩거하고 있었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었습니다만. 근데 모세가 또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간 건 뭐예요? 아, 므리바 물 사건 때문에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을 못 갔어요. 유대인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이 모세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백성들이 모세의 마음을 붙잡아주고 중심을 바로 세워줬으면 모세가 다 훌륭한 일을 많이 감당하고 가나안 땅도 들어갔을 텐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때문에 못 들어갔잖아요. 중심이 바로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야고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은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기도할 때도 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서로한 어린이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는데 아멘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루아나, 아멘 해야 되는 거야. 아멘 안 하는 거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한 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기도할 때 어쩔 때는 아멘 좀 하면 좋을 텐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텐데 내 기도가 응답이 된 게 아니고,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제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능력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는 통로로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아멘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확신이 드는 거예요. 들어주면 말고 안 들어주면 그냥 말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분위기가 좋고 감동이 돼서 그냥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냐면 거짓 없는 경건을 원하신다. 진실한 경건을 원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겉모습과 속모습이 같아야 된다. 그래서 진정한 경건은 뭐냐면 겉모습 그대로 속사람 똑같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경건이다. 그랬습니다. 참 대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겉보기와 다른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중인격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싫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싫잖아요. 사람을 그냥 막, 아유, 그냥 막.
자기 중심을 드러내지 않고 표현하지 않고 그냥 막 겉도는 이야기만 하면 괜히 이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있네. 아유, 시간만 그냥 허비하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자기 마음을 밝히지 않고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기분이 찜찜하고 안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속내를 다 표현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요한 1서 1장 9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다 토해내면, 그러면 토설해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들어 응답해 주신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바리새인들 이중인격을 가지고 이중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겉은 번지르해요. 근데 속은 썩어 문드러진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 회철한 무덤아 그랬습니다. 겉은 깨끗한 것처럼 보여요. 해를 칠해놨으니까, 하얀 해를 칠해놨으니까 얼마나 깨끗하게 보여요. 그런데 속은 송장 썩은 냄새가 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바리새인들을 지적했던 예수님의 표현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진정한 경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신앙인의 삶은 경건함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살아갈 때 우리는 참 경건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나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표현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야 자신을 통해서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다 냄새가 나요. 여러분, 노인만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동양 사람들이라고 우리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마늘 냄새가 난다 그러잖아요. 마늘 냄새. 우리는 마늘을 먹는 백성 아닙니까? 태어날 때부터 마늘을 먹고 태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막 마늘 냄새가 난다고 싫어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야기했잖아요. 박찬호 선수가 LA 다저스에 있을 때 마늘 냄새가 난다고 막 선수들이 피하더래요. 그래서 한동안 햄버거만 먹었다 그러잖아요. 얼마나 싫어든. 근데 미국 사람들은 무슨 냄새가 나요? 노린내 나요. 얼마나 나는지 몰라요. 지네가 지네 냄새를 못 맡으니까 다른 냄새가 나니까 지네들끼리 맡는 냄새가 아니라 다른 냄새가 난다고 한국 사람을 그렇게 무시하고 냄새 맡기 싫어한다고 그랬는데 인간은 다 냄새가 풍기게 돼 있어요. 털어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다 인간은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50보, 100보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할 냄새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또한 우리에게는, 우리 몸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큰 은혜, 놀라운 사랑을 날마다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늘 경건의 모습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한 10분 동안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